인간은 과연 성서가 말하는 문자 그대로 선악과라는 과실을 따먹고 타락되었는가? 그렇지 않다면 타락된 원인은 어디에 있는가? 완전 완미하신 하나님이 어찌하여 타락될 가능성이 있는 인간을 창조하셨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들이 타락되는 것을 아시면서도 그것을 막을 수 없었던 이유는 무엇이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그 창조의 권능을 가지고 일시의 죄악인간을 구원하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 등 실로 오랜 역사의 기간을 두고 깊이 생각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괴롭혀온 모든 문제들을 완전히 풀어줄 수 있어야 한다. 나는 오늘 기독교 역사 2000년이 잘못됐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기독교 2000년 역사가 무엇이 잘못됐는지 알기나 하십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만 가지 못하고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면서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지상에 와서 독생녀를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겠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 말년 있어도 이 지상에 절대 올 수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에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통일원리를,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 참부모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부모님이 구세주 메시아이기 때문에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방향을 바꾸어서 이 시대에 찾아오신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분을 즉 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 애당초 근절됩니다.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의 목에 걸고 다니는 십자가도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나는 오늘 기독교 역사 2000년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1000번 만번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억울하게 죽어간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죄를 사해주는 보혈이라고 하면 천벌을 받습니다. 절대 보혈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억울하게 죽은데도 억울한데 그 십자가가 흉악한 사형털인데 그것이 보혈이라고 아닙니다. 여러분의 죄를 사해주는 보혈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나는 오늘 기독교 2000년 역사가 잘못됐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 말년 만말년을 있어도 이 지상에 절대 올 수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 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 참부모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 네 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부모님이 구세주 메시아이기 때문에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방향을 바꾸어서 이 시대에 찾아오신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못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이기 때문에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지상에 와서 독생녀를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다시 온다 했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 만년 만만년을 있어도 이 육신이 없기 때문에 이 지상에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구세주 메시아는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이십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방향을 바꾸어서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되시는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참 부모님을 즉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고 독생녀를 만나지 못함으로 인해서 늙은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함으로써 늙은 노총각으로 이단으로 몰려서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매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 있어도 이 지상에 절대 올 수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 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 참부모가 되셨습니다.